이거 하면 니나 먹고 이제 할미 또 가져와.
응. 할미 왜 또 가져오라 그래? 어, 맛있어요?
어머니 먹으게, 어머니.
아, 어머니 먹게. 맛있어?
응.
이, 벌써 옷에 다 묻었네.
씨가 있어.
아, 씨가 있어? 빼고. 응. 어머.
할머니도 아니고 어머니도 아니고 그럴 것 같아.
그거 뭐 하는 거야?
그 그 고장 나니까 나 이렇게 하는 거야.
묶고 고장 나서? 낮잠을 잘 자고 나가봅니다.
할머니 니나랑 이, 내일 갈 거야. 오늘 어머니랑 할머니는 안 간대.
간대.
아니, 니나랑 어머니 혼자 가.
왜? 같이 가야지. 맛, 맛있는 거 먹으러.
아니. 아니, 언니랑 니나랑 맛있는 거가. 고양이 무서운 거 해주세요. 향수가 어제 해준 거.
뭐라고요? 어?
쥐 한 마리, 쥐 두 마리.
엄마는 모르는데 그거?
헤모폰으로 들어주세요.
어떤 거?
이거 하미 거로.
지금 금방 다 와 이제.
조심해봐.
예.
조심해봐. 내가 잘 잡을게. 어머니, 어머니도 잘 잡아. 미샤.
미아야?
근데 이거랑 그다음 이거랑 휴대폰을 찾아보자, 어머니.
네. 아니, 이거는 리나 먹는 거 아니고.
저번에 매운 거 먹어봤는데. 아니, 저번에 매운 거 마트에 매운 거 먹어봤는데.
마트에서 매운 거 먹어봤다는데? 누구랑?
상첨이랑 할미. 어, 여기 뭔가 아빠지나 물어봐야 돼. 여기 뭔가.
아, 신발 벗고 돌아가 봐.
즐겁게 뛰어놀다가 그대로 멈춰라.
리나 멈춰야지. 리나 멈춰야지.
와, 진짜.
리나 초콜릿 먹어봤잖아. 맛없다 그랬잖아.
아니, 저번 마트에서 저번에 먹었는데.
응, 근데 맛없다며. 뱉었잖아.
아니, 저 저번에 마트 먹었는데.
마티?
응, 아니, 응, 마트.
마트? 마트에서 먹었어?
응.
누가 줬어?
음, 미나가 알아서 했어.
리나가 알아서 먹었어?
자꾸 미끄러져.
아, 자꾸 미끄러져? 어머. 어우, 일어나세요? 어머.
자꾸 미끄러져.
어, 근데 그런데 왜 무릎을 꿇어? 손 잡아, 엄마. 네?
짜짜짜짜짜.
짜자자!
리나 여기서 뛰면 안 돼. 엘리베이터에서 어떻게 해야 되지? 잡고 있어야 되지? 잡으세요. 가만히. 그렇지.
다른
바로? 바로. 리나가 요즘 벌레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곤충 공원 같은 데를 갑니다.
바나나.
무당벌레 있지, 리나?
넌 어딨어?
어,
무단벌레 눈 어디 있어요?
어, 봐봐, 리나.
개미가 있어.
개미 있어? 그렇네.
이렇게 개미 조심.
어, 네, 알겠어요.
같이 풀 먹어. 같이 풀 먹어. 개미가 많아.
어.
어, 풀 먹어.
리나 이거 무당벌레 이거잖아. 엄청 크지?
여기 눈 있구나.
그러네. 눈이 <laughs>
눈이가 있구나.
눈이 있구나.
똥, 개, 농.
헉, 무당벌레.
하나, 둘, 셋, 다섯. 여기는
여기도 무당벌레 있고.
뭐 숨었어.
숨었네.
이거도 숨었어.
그렇네.
네가 무서운가 봐. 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여기야, 여기. 왜 여기 있어?
아, 알았어.
어머니야.
있을게.
여기 있어.
아, 아.
여기. 개미가 많은데.
개미가 많아? 괜찮아. 내려오세요. 출발.
근데 소비가 있네.
어, 모래 괜찮아. 털으면 돼. 내려. 숑. 어, 내려서 털으면 돼, 리나. 응. 아니, 그걸 왜 털어? 리나 옷을 털어야지. 아니야.
얘 이름 뭐예요?
리나. 안 해봤는데, 리나? 해볼 거야?
하나 또. 타타타타. 타타타타. 이거 무서워? 아니?
재밌어? <laughs>
야, 어머니, 어머 여기 니가 잡아.
알았어. 이거 진짜 타볼 거야? 이 터널 미끄럼틀은 아직 한 번도 안 탔어요.
잘?
무섭다고?
이거 잘 타?
어?
안 되는데.
잘 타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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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딱! 음, 그래서 휙 떨어져서 그래서 아빠가 붙여놨어.
어.
그래서 떨어졌어. 그래서 이렇게 나무에 이렇게 꽃 떨어지고 나무에 어, 엄청 뭐 나펜.
남편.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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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랑 어머니 봐봐.
음. 옛날에 주모가 아기를 낳으니까
할머니랑 어머니 봐봐. 할머니, 할머니 봐봐. 여기도 아야 있고
우리 니나.
아, 거기 아이야 했어?
여기도 아야 있고.
왜 아이야 했어? 어쩌다가?
기차 타고
응.
이거 기차 타고 봐봐.
응.
이거 기차 타고 나무에 이거 떨어지고 이렇게 잘 잡았어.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딱 이렇게 하고 이렇게 미끄럼틀 다른 거 찾아가.
음. 어. 음. 음.
그래서 나무를 떼고 나무를 잡는 거야.
어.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을 잡고 그냥 빨강색 잡고.
어.
그래서 나무를 이거 크니 뭐, 뭐, 뭐,
크니? 무릎 리나? 무릎?
뭐, 그, 머리카락에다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빼고 그다음 버스를 이렇게 부름매고 그다음에 미, 시연이가 아닌 거야.
무릎? 어. 어. <laughs> 시연이가 앙했다고? 나무 어쩌자 하더니? 그게 언제적이야, 리나. 그건 다 없어졌지.
언제동이야. 삼촌이랑 어머니랑 하, 할, 할아버지는 알고 어머니, 어머니는 주고 삼촌도 주고 할머니는 안 좋아.
가위 보.
바이보
아, 할아버지가 이겼잖아. 다시 가위바위보.
다시.
보
할아버지 이겼네.
바이바이보.
보.
바꿔서 냈나?
아유, 리나가 이겼네.
<laughs> 세 가지 냈네, 리나 그래도? 도장 찍기.
음.
어?
어이, 잘 먹네.
어머.
어, 천천히 먹어야지. 아이고.
가방 들고 그다음 수영 들고 그다음 아빠 수영 기저귀 갖고 오세요.
아, 수영기저귀 엄마 갖고 왔어.
아,
아빠 오라 그래?
음, 여기야.
어디로? 우리가 갈까? 집에?
아니요.
여기로 오라 그래?
음, 아빠.
응.
나 가자. 나 가자.
어디 가자고, 할미?
우리 먼저 가자. 불가사이.
너무 들이대네, 리나 할미한테. 어디 가요?
불이 먼저.
아니야, 말 먼저 보러, 오케이?
아니, 물 먼저. 응. 기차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잖아.
저희는 안성 팜랜드 왔습니다. 우와, 돼지 말. 얼른 내려가서 말 볼까, 리나? 토끼 밥 주고. 얼른 와.
갖다 토끼 봐.
<laughs> 풀 뜯어 밥 주는 거야, 리나? 어메?
니한테 왔다.
그러네?
나 만져?
만져봐. 응. 아이고, 멀리 갔네.
안녕. 물 먹으세요.
아, 물 먹으세요.
물 먹으세요. 아침이니까.
아. 됐어? 이쪽은 안 될 것 같아, 엄마가 팔이. 어, 저긴 토끼 마을이래, 리나. 어, 토끼 그거로 만지래.
반가워요.
어머, 토끼가 온다, 리나.
영유아 손가락 노린사고 예방을 위해 먹기는
얘, 얘는 안 들어가네.
분들이 함께 사용하는
어떤 토끼 줄 건데, 리나?
이거.
어머, 얘 다 온다, 얘네 다 알고. 저 일로 와봐.
와, 토끼.
이용하여 체험해주세요.
이리 와봐.
울타리 안에 토끼들을 눈으로만 감상해주세요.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
어, 여기 먹으라고 줄게.
그렇지, 그렇지.
어. 아이고, 아이고.
토끼 마을에 오신 고객 반드시 사육사가 권해주세요.
얘는 바닥에 먹어. 다 바닥에 먹어. 이 얘는 다 먹어.
사랑합니다. 셔틀 이용 차려주세요. 가정에서 가져오신 당근, 배추와 분들의 체험 지도 부탁드립니다.
어머, 아니야.
감사합니다.
할머니한테, 할머니한테. 괜찮아. 괜찮아.
우와, 진짜 뛰어가자. 토끼 찍어봐.
토끼 사진 찍으라고? 응, 찍었어.
체험도구 착한 손을 이용하여 체험해주세요.
아, 고개 안 찍혀. 힘들어, 리나?
울타리 안에 토끼들은 눈으로
정리하고. 그렇지.
어, 어머니.
<laughs> 어머. <laughs> 오잉? 야, 돼지.
돼지. 돼지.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돼지가 물놀이 안 해, 리나? 돼지가? 던져서 줘, 돼지한테.
다른 돼지.
다른 돼지? 응. 어이구? 리나 더 달래.
먹은데.
어.
수영하는 거 내가 줄게.
응.
응.
리나 떨어져. 그거 잘 잡아, 바구니. 왜? 기다리잖아, 돼지들이. 주세요.
자, 다른 거. 자꾸 왜 이것만 먹었지?
얘가 너무 빠르네. 여기다 줘, 여기.
이거 이거 옆, 옆으로 먹으니.
리나 좀 많이씩 줘. 어? 좀 몇 개 던져봐. <laughs>
엉덩이. 테디야, 엉덩이 있는 거 먹어. 이거 뒤에 있잖아. 이런 거 다 먹어.
아니야, 자르지 마. 왜 잘라? 어, 던져. 그렇지. 어머, 이제. <laughs> 리나 너무 아낀다, 과자를. 얼른 줘.
하니마. 저기 있다.
어디 갈라고?
허니말 있잖아. 밥 먹어.
안 먹어.
아니, 얘가 당근 주네.
어, 그렇네.
리나도 당근 거야.
꿀 모으는 거야, 리나.
이거는
그 새똥구리 같은데?
말, 음, 말 당근 주려고 그랬는데.
아, 그럼 나가서 당근 주자.
어머니는 이거 안 했어.
어, 어머니는 안 했어. 어, 리나가 어딨지?
베이브,
<laughs> 이거 봐, 리나. 문어 있네. 아니, 아니, 신발 왜 벗어? 오잉? <laughs> 뛰세요! 뛰세요! 돌아와, 리나. 아니, 아니네. 어머, 또 돌아와. <laughs> 어이구, 벌써 다. <laughs> 뭐야, 벌써 끝났어? 야, 다른 애들 해줘. 얘 하나는. 응. 잘 잡아. 됐다.
맛있겠다.
아, 밥 끝이에요? 우와.
이렇게 짧고 굵은 다리로 열심히 빈둥빈둥 달려보겠습니다. 우리 날개가 다음 차례는 살짝 크기도 키워보도록 할게요.
리나도 뛰어가.
체험목장의 마스코트입니다, 여러분.
아니야, 아니야. 어머머, 리나, 봐봐.
우리 태어난 지 아직 반년도, 이번엔 정말 체험목장의 달리기 선수 어떠신가요, 여러분?
우와, 뭐야, 양. <laughs> 누구?
어머니 돼지.
쫀쫀한
어머니 되지?
리나랑 어머니 돼지.
근육과 뱃살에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이게 우리 돼지 친구들 전속력입니다. 태어난 깔끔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등장. 원발구름 스르륵 못하는 게 없.
우와, 우와. 어머.
제가 바로 이 안성 팜랜드의 슈퍼스타. 출발! 허들을 넘어서 폴대를 요리조리 요리조리 왔다 갔다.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여러분들이 아직 한 다 올리고 싶다고 해서 준비해봤습니다.
리나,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야.
가축 친구들의 뛰.
음, 거기 앉아 있어. 근데
안 뜨거워요?
음, 뜨거워. 어, 너무 똑똑하다. 어, 애기가 깻잎 먹는 거 처음 봤어.
아, 진짜요?
잘 먹네. 어지간하면 깻잎 안 먹는데, 애기들이.
아.
향이 나서.
귀여워? 응, 먹어.
나 헤이 비 비담 좀 복지저.
할머니 아니나 사진 볼 거예요. 사진 볼.
이따 보는 거야, 리나. 할미 운전하잖아. 수영장 가서.
아니, 저번에 했잖아.
음. 주차장에서 좀 쉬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 골고 자고 있는 리나. 신발 벗고.
또 있네.
튜브 있어? 아, 그, 아.
봐봐, 또 있잖아,
응.
우와.
어.
니나 타보지 말라고.
니나 혼자 갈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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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부릉, 부릉, 부릉. 오자, 엄마가 저거 옷도 갖고 왔어.
지금이야! 리나 충격. 리나 거야?
아니,
여기서 우회전이야?
어, 어.
여기 어, 어, 응, 어, 어, 어.
리나 오늘 재밌었어? 물놀이랑?
아니.
물놀이 재미없었어?
그래서 나 문어 안 봤는데.
문어는 안 봤어? 그래도 재밌었잖아.
할머니는 진짜 재밌었는데.
아니, 문어가 안 재밌었어.
문어가 없어서 안 재밌었어?
응.
말 보고 토끼 밥 주고 한 거는? 그건 재밌었어?
응.
어.
근데,
어.
무, 문어 안 봤어. 잘 놀았어.
그래, 잘 놀았지, 리나, 진짜. 어이구.
그래서 문어 안 만났어. 초승달도 어디 있어요?
초승달 또 어딨지?
어, 이거 찾아봐.
없어졌어?
어, 여기.
아, 저기 있어? 초승달? 구름 내리나? 우와, 초승달.